문제풀이 하고 그 다음에 필기할 건 좀 이따가 마저 필기하자. 먼저 육십 페이지에 육 번. 육십 페이지 육 번. 우리 아까 배웠던 거 가지고 풀 테니까. 자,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같다. 줄 그어놓고 화살표로 얘는 뭐다? 뜻이 뭐다 얘가? 뭘 말하는 거지? 얘가 정, 그치, N각형 하자.
어, 정다각형.
정 N각형이구나. 그럼 정 N각형의 누구의 개수를 구해야 돼? 대각선 개수를 구해야 되지?
네.
그러면 대각선은 이제 한 꼭지점에서 몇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다? N 마이너스 몇 개?
엔 마이너스 세 개.
세 개. 왜 세 개야?
자기 거 이웃점.
자기 자신이랑 이웃하고 두 개 빼야 되지? 그 다음에 그게 몇 번 끌 수 있어, 총? N번 끌 수 있지?
네.
왜냐면 점 자체가 N개 있으니까 얘를 나누기 얼마 해줘야 돼?
이요.
이를 해주면 그게 얼마더라?
오 개.
삼십오더라. 그럼 양변에다가 이제 이를 곱해요. 그러면 n에 얘가 칠십이죠?
네.
사실 얘가 이 차 방정식이라서 나중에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 또 나올 거거든?
네.
그럼 우리가 이 차 방정식 풀 건 아니고, 풀 건 아니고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 있는 n이랑 n 빼기 삼은 얼마 차이 나느냐?
삼이요.
삼 차이가 나요. 그러면 칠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칠 곱하기 십으로 소인수분해 가능하지?
네.
칠하고 십이 얼마 차이가 나?
삼이요.
그럼 당연히 n이 십이 되고 n 마이너스 삼이 누가 되면 돼? 칠 되면 되지?
네.
그럼 얘는 몇 각형인 거야?
십각형이요.
십각형인 거지. 근데 그 앞에 이렇게만 적으면 틀린다. 감점도 아니라 틀린 거야. 앞에 누구 붙여야 돼? 아, 정자를 안 붙이면 틀려요.
정십각형.
반대로 또 정자를 붙이면 또 틀려요. 다른 문제는 정다각형이 아니면. 알았지?
네.
정다각형인지 아닌지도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오 페이지, 육십삼 페이지 오 번. 얘도 이제 우리가 안 배운 건 아닌데 내각과 외각. 어, 얘가 삼십 도면 얘도 몇 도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십 도지?
삼십 도요.
얘는 몇 도가 될까? 푸는 방법이 두 가지지. 이때 여기는 B, 얘가 몇 도야? 백팔십 빼기 육십이지.
백이십이요.
백이십. 그럼 얘는 또 몇 도야?
육십이요.
근데 반대로 어떻게, 아, 다르게 어떻게 풀 수도 있어. 육십 도를 얘들 둘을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어, 합쳐서 풀기도 하지.
합쳐서.
맞지?
네.
여기 이제 옆에 한 개 따로 적어놔라. 특히 삼각형 풀 때 이번에 뭐 중학교 이 학년들 시험 칠 때 마찬가지지만 얘가 동그라미, 얘가 X면 제일 많이 쓰는 게 요거다. 얘가 동그라미 더하기 X. 요걸 상당히 많이 쓰니까 기억 꼭 해놓으시고요.
네.
자, 그러면 얘가 육십 도면 이쪽도 몇 도가 돼? 육십 도.
육십이요.
그럼 얘는 누가 될까?
정삼각형이요.
어, 그러면 여기는 X가 누가 되는 거야? 육십이랑 육십 있으니까 얘는 누구랑 누구랑 합쳐야 되지?
육십.
여기서 요렇게 삼각형을 봐야 되지.
네.
육십 더하기 육십 하면 안 되고 육십 더하기 얼마를 해줘야 돼?
삼십이요.
삼십. 그럼 x는 몇 도가 된다? 육십 더하기 삼십 도에서 몇 도다?
삼십. 구십이요.
이렇게 푸는 거지. 여기 이제 외곽 푸는 겁니다. 뒤로 넘어가서 육십사 페이지 한번 봅시다. 육십사 페이지. 자, 내각의 크기의 합. 그러면 이제 내각의 크기의 합이란 거는 내각의 크기의 합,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삼각형이 몇 개 들어있는지 봐야 되지.
네.
아까 오각형이면 삼각형이 몇 개 들어있었어?
세 개, 두 개요.
왜냐면 대각선이 몇 개야? 두 개니까 이렇게 만들어내면 삼각 개수는 대각선 개수보다 몇 개 더 많다 그랬지?
한 개 더요.
한 개 더 많다 그랬거든? 그럼 얘가 n각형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n각형의 삼각형 개수 몇 개더라? n 마이너스
일 개, 아니, 두 개.
두 개. 그러면 그게 백팔십이라고 곱해주면 그게 뭐가 되는 거냐면 전체 내각의 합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n 마이너스 이는 누가 돼? 여기 백팔십이랑 천팔백 약분해버리면 십만 남죠?
네.
그럼 따라서 n은 얼마?
십이요.
그럼 몇 각형?
십이각형이요.
십이 각형. n은 정다각형이 아니니까 정자를 붙이면 안 되지.
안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육십육 페이지. 육십육 페이지 보면 사 다시 이 번에 자, 한 외곽의 크기가 몇 도라 돼 있어?
이십 도요.
아까 얘기했었지? 한 외곽의 크기, 정다각형의 한 외곽의 크기는 어떻게 구한다? 삼백육십을 몇 등분 하면 돼?
이십으로 나누, 아, 음, 네.
n등분 하면 되지. 그럼 그게 누가 되면 돼? 이십 도가 되면 돼.
이십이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이십 도가 몇 개 있어야 삼백육십 도가 돼?
열여덟 개요.
그 말은 삼백육십 나누기 얼마 해주라는 뜻이야? 이십을 하라는 뜻이야.
이십이요.
그럼 몇 개?
십팔.
열여덟 개. 그럼 따라서 몇 각형? 십. 한글로 적어야 된다.
십팔각형이요.
십팔 각형이고 앞에 누구 붙여야 되지 얘는?
정이요.
정자를 붙여야 돼요. 각의 크기가 똑같단 말은 정다각형이라는 거니까. 정 십팔 각형. 그럼 이 번에 자, 한 내각의 크기가 얼마야? 한 내각의 크기가 백오십육 도야.
백오십육이요.
그럼 한 내각의 크기가 백오십 도면 아까 했었지. 한 내각의 크기는 이 정다각형이면 얘를 백오십육 도 내각으로 풀 필요 없이 뭘로 풀 수 있다고 그랬어?
외곽으로.
외곽으로 풀면 돼. 백오십육에다가 외곽을 더하면 항상 내각과 외곽의 합은 몇 도다?
백팔십이요.
백팔십 도라 되는 거다. 그럼 x는 몇 도가 되는 거야?
백팔십 빼기 백오십육.
그러면 이십사 도 얘가 뭐가 되죠? 외곽의 크기지?
네.
그럼 결국 n분의 삼백육십을 한 게 얼마 나오면 돼? 이십.
사요.
그 말은 n을 구하려면 삼백육십에다가 누구 넣어주면 돼?
이십사요.
이십사가 몇 번 들어가는지 보면 되지? 몇 번 들어가지? 열 다섯 번 들어가죠?
네.
그럼 몇 각형?
십오각형.
어, 그럼 정 십오각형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책에 있는 거는 거의 끝났고 한 문제만 더 풀면 되거든? 뒤에 있는 몇 번이냐면 어, 육십팔 페이지에 팔 번하고 뒤에 오늘 파워랑 수제가 같이 나갈 건데 그 부분 풀 때 조금 필요한 것들, 그것들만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육십팔 페이지 구 번부터 먼저 하고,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한 내각의 크기랑 한 외곽의 크기의 비가 몇 대 몇이래.
칠 대 이요.
그럼 이제 이렇게 요게 내각이고, 맞지?
네.
요게 외곽이라고 했거든. 내각과 외곽은 성질이 다 합치면 몇 도가 되는 거야?
백팔십이요.
그러면 내각이랑 외곽의 합은 백팔십으로 정해져 있는데 문제에서 내각이랑 외곽이 몇 대 몇이란 거야?
칠 대 이요.
그 말은 백팔십을 어떻게 해달라는 뜻이야?
나누기.
그치, 비례 배분해달라는 뜻이지.
네.
구 대. 그러면 누구, 누구 크기 구하래? 이 정다각형 이름 구하래. 그럼 정다각형 이름 구할 거는 내각 구하는 게 편하다 그랬어? 외곽 구하는 게 편하다 그랬어?
외곽이요.
외곽 구하는 게 편하다 그랬지?
네.
그럼 외곽의 크기를 따로 구하면 백팔십 곱하기 몇 분의 몇? 구분의 이지.
구분의 이요.
왜냐면 아홉 개 중에 두 개인 거니까.
네.
그럼 몇 도가 되는 거야?
사십이요.
그럼 얘가 몇 각형인지 알려면 이제 n분의 삼백육십을 했더니 얼마 나온 거야? 사십이 나온 거지?
네.
그럼 n을 구하려면 삼백육십을 누구로 나눠봐야 돼?
구요. 아니, 사십이요.
사십으로 나눠봐야 되지. 그래야지 구가 나오고, 그러면 얘가 몇 각형이란 거야? 그럼 따라서 정답은 정
구각형이요. 정구각형.
구각형이다라고 정할 수가 있다. 자, 요거 이제 뒤에 우리 아까 필기하던 거 뒷페이지에 마저 필기할 건데 앞에 있던 개념 필기 다 하시고 뒷페이지에다가 옆에다 해도 되고 관계없다. 뒤에다 해도 되고. 자, 네 가지만 할 건데 첫 번째 아까 별이지, 별.
네.
요게 몇 도라 했지? 합치면 백팔십 도라 했거든. 왜냐면 자, A, B, C, D, E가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이제 A랑 C랑 합칠 거야. 아까 방금 했던 문제풀이 했던 내용인데 이렇게 합쳐버리면 요 각은 누가 된다? A랑 어, C의 합이 되더라.
A 더하기 C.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B랑 D 요렇게 되면 얘가 누가 되는 거야?
B 더하기 D.
B 더하기 D가 되는 거지. 그럼 A, B, C, D, E 다 합치면 한쪽이 다 모였지 지금?
네.
여기 다 모였지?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얼마더라?
백팔십. 백팔십 도.
아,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그럼 별표는 백팔십 도예요. 자, 두 번째 이렇게 다시 이런 식으로 얘가 A, 얘가 B, 얘가 C, 얘 D. 아니, 이거 하지 말고 small a로 각을 이름 정하자 그냥. 이 각의 크기가 small a, 얘가 small b, 얘가 C, 얘가 D, 얘가 E라고 할게요. A, B, C, D, E를 다 더하면 몇 도가 되냐? 몇 도일까 얘는? 어떻게 풀 것 같아? 어, 원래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 이게 잘 안 보이겠지만 얘도 사실 별 모양이 똑같은 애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별은 이게 사람 머리, 팔, 팔, 다리, 다리. 머리 이렇게 딱 펼쳐져 있잖아. 얘는 어떤 거냐? 다리는 그대로 있는데 팔이 이렇게 쪼그라들어 이렇게. 그러면 합은 어때? 똑같을 거야.
네.
아니면 이렇게 풀어도 돼. 아까 이제 볼록다각형, 오목다각형 말을 했었는데 이렇게 생긴 건 무슨 다각형이라 했어? 얘를 오목다각형, 오목하게 들어갔잖아.
네.
오목다각형이라 했고 이렇게 돼 있는 애들은 볼록다각형이라 했지.
볼록 다각형.
그럼 얘는 지금 보기에 요 모양은 오목다각형인 것 같아, 볼록다각형인 것 같아?
오목 다각형이요.
그러면 걔를 볼록다각형으로 만든다 생각하시고 어떻게 하냐?
네.
요렇게 선 한 개 그어줘봐요. 그러면 누가 만들어지냐면 요렇게 바깥쪽에 삼각형 만들어지지.
네.
삼각형 합은 몇 도야?
백팔십 도요.
백팔십이지? 그러면 이제 얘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사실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누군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는데 잘 봐봐. 요 삼각형을 잘 보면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잘 보면 요거 두 개는 맞꼭지각이지.
아. 네.
그러면 맞꼭지각의 D 더하기 E랑 맞꼭지각의 동그라미 더하기 X랑 크기가 서로 어때?
같아요.
둘 다 백팔십 도일 거야, 삼각형이니까. 그럼 맞꼭지각을 빼면 나머지 D랑 E랑 동그라미랑 X가 어떨까?
같아요.
그러면 동그라미가 누군지 X가 누군지는 몰라. 얘가 뭐 D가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 그건 모르는데 정확하게 아는 거는 요거 두 개 D랑 E랑 합친 건 누구랑 똑같냐? 얘들 둘이 합친 거랑 똑같아. 요거랑 똑같아. 그러면 각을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몇 도가 돼?
백팔십이요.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어. 백팔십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A, B, C, D, E, F, G 이렇게 모양이 또 있어요. 이것도 좀 어렵거든. 얘는 A, B, C, D, E, F, G까지 다 더하면 얘는 몇 도가 될까? 이게 그 힌트를 푸는 방법이 두 개가 있거든. 이 방법으로 풀 수도 있고 이 방법으로 풀 수도 있어.
네.
A, B, C, D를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이 안에 별이 항상 있어. 이게 이게 어떤 의미냐면 별이 어제 저녁에 라면 먹고 밥 말아 먹고 밥을 두 공기 말아 먹었어.
네.
살이 찐 거야 이게. 이게 얼굴이거든. 별을 원래 얼굴이 이렇게 이뻤거든 이렇게. 아, 이것도 이쁘긴 하지만 어제 이쁜 얼굴에다가 요렇게 이쁜 얼굴이 들어있잖아 지금.
네.
딱 들어있죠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별이 들어있는 거야.
네.
별은 무조건 하면 몇 도였어 얘가? 백팔십 도지. 요거 합치면 요거 나왔잖아. 증명했잖아. 별은 합치면 백팔십 도야.
네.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별이 살이 쪘어 이제. 어제 라면 먹고 퉁퉁 부은 거야.
네.
라면을 두 그릇 먹었기 때문에 라면 먹고 밥까지 말아 먹어가지고 얼마만큼 살쪘냐면 이만큼 살쪘어. 얼마만큼 살쪘어? 얘가 뭐야? 몇 각형이야?
사각형.
사각형만큼 살찐 거야.
네.
몇 도야 그러면?
삼백육십이요.
그래서 몇 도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또 봐봐. 어, 어차피 나중에 보고 그래야 돼. 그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되면 라면 먹고 밥 말아 먹고 아이스크림까지 먹고 잔 거야 이게.
네.
많이 먹었지? 별이 있어 이게. 별 들어있지?
네.
여기에서 살이 얼마만큼 쪘는지 보면 돼. 몇 각형만큼 살이 찐 거야. 얘는 백팔십이잖아. 얘는 몇 각형만큼 살이 쪘어 여기? 이거 오각형이지?
오각형이요. 네.
그럼 얘는
오백사십.
얼마가 되려면? 칠백?
칠백이십 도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안 풀고 이게 난 이게 찾기가 너무 힘들어. 이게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 찾기 힘들어 라고 하면 이 방법으로 풀 수 있어.
네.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지. 이 부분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오목 들어가 버리면 오목각형, 오목다각형인데 이렇게 끝나버리면 볼록다각형이 되지.
네.
얘는 몇 각형이야?
오각형이요.
오각형이지? 근데 오각형 하기에는 아직 내가 요랑 얘랑 얘랑 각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는데 아까 여기 했던 거 잘 보면 마주보는 삼각형이 있거든.
네.
여기도 마주보는 삼각형이 존재해.
네.
얘랑 요거 있지, 요거.
네.
요거 더하면 어떻게 돼? 요거 두 개가 마주보고 있지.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각이 똑같지?
네. 맞고.
그러면 D랑 F랑 B랑 F랑 더한 게 얘들 둘이 합친 거랑 똑같은 거야. 얘도 뭐가 되는 거야? 그럼 B 더하기
D, 아, F요.
F지. 그러면 이 빨간색 사각형의 오각형 안에 D랑 F도 모여있지, 여기?
네.
A, B, C, D, F 다 모였지? 그럼 얘는 몇 각형이라 했지?
네.
아까?
오각형이요.
오각형이니까 오백 몇 도야?
사십이요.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지. 이것도 존재하는 거야. 어떻게 푸는지 알겠나? 이런 것도 잘 구분하면 된다. 마지막 한 개, 요거보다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게 이렇게. 얘도 사실은 별을 만들 수 있긴 한데 이게 별이 좀 어렵거든.
네.
뭘로 풀면 좋냐면 요 방법 했던 걸로 풀면 좋아. 얘가 A, B, C, D, E, F, G, H, I. 어떻게 하냐면 다각형을 한 개 만들어버려. 그 대신에 볼록 다각형을 만들어야지. 이걸 어떻게 하냐면 내가 A, B, C, D, F, G, H, I 어디든 시작을 하면 돼. 만약에 내가 I부터 시작해가지고 다각형 만들고 싶어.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꺾어버리면 끝이 나. 안 돼.
네.
꺾어버리면 처음 그린 건 똑같기 때문에 안 꺾고 요렇게 뚜껑을 닫아야 볼록 다각형이 돼.
네.
꺾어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오목다각형 돼버리지. 얘는 안 돼. 그럼 우리는 누가 더 필요하냐면 얘랑 얘가 필요해. 누군지 모르잖아. 근데 어쨌든 이 노란색 부분 있지?
네.
각이 하나, 둘, 셋, 넷, 몇 개 있어?
다섯.
일단 오백사십 도지?
네.
근데 물론 오백사십 도보다는 요만큼 모자라. 얘를 채워줘야 돼. 그럼 나머지 점이 이제 A부터니까 A, C, D, G 얘도 마찬가지. 올라가 버리면 안 되니까 요렇게 끝을 내버려.
네.
얘는 몇 각형이야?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
네.
몇 각형이지? 그러면 삼백육십 도지?
사각형이요. 네.
근데 얘도 어, A, C, E, G보다 요만큼 모자라지?
네.
근데 요거 두 개 보면 이제 마찬가지. 요러한, 요러한 삼각형이 마주보고 있어. 여기 마주보고 있거든. 보이나?
네.
요렇게 마주보고 있지, 이렇게. 여기 마주보고 있지.
네.
그럼 얘들도 합치면 누가 돼야 돼? 얘들과 똑같아지겠지.
네.
맞지? 그러면 어 노란색 요게 오백사십 도에서는 분명히 얘가 모자랐지? 맞지?
네.
빨간색에서는 얘가 남았지? 그 남은 것들을 다 어디로 보냈어?
네.
여기로 보냈잖아. 그럼 얘들들이한테 A, B, C, D, F, G, H, I까지 다 채워줬지?
네.
그럼 이걸 더해버리면 이게 몇 도가 돼?
네.
구백 도. 요게 정답이 되는 거지. 요렇게도 풀 수가 있다.
네.
알겠지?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이제 풀어보자. 어, 민, 민 감독님, 최, 최 감독님, <laughs> 예미리님 위에 카메라 좀 부탁드립니다.